잠깐, 혹시 아직까지도 노래를 그저 노래로만 즐기고 계신가요? 다른 방법으로 노래를 들어보는 건 어때요?
뮤직비디오 속 스토리가 팝콘 먹으면서 듣고 싶어질 만큼 재미있다는 사실. 오늘의 뮤직비디오 스토리는 무엇일까요? UB 스탠바이 큐!
아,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취리히 중앙역, 린덴호프, 취리히 호수, 유람선.
오, 취리히면 유럽 아닌가요? 유럽 여행인가 봐요.
저도 얼마 전에 유럽을 갔다 왔거든요. 와, 너무 좋았어요.
저도 유럽 여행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유럽은 돈이 좀 많이 들긴 하지만 꼭 다시 가보고 싶어요. 어쨌든 남자가 종이를 주운 것 같은데 거기에 여행지가 적혀 있네요.
취리히면 스위스 맞죠? 스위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와, 여기 호수 끝내준다. 사진 엄청 많이 찍고 가야지. 어?
와, 여기 좋네. 나도 사진이나 찍어볼까?
뭐야, 아까 그 사람 아닌가? 왜 또 만나는 거야? 오, 여기가 시장인가? 어? 이거 신기하다. 우와.
이제 시장이네. 와, 사람 진짜 많다. 우와, 그거 진짜 신기하다.
뭐지? 왜 자꾸 만나는 거야?
저기요.
네?
또 보네요.
아, 그러게요. 그럼
저기 잠깐만요. 우리 내기 할래요?
내기요?
네. 우리 1시간 내로 다시 만나면 같이 다니는 내기요. 어때요?
한 시간이요?
네.
왠지 모르게 계속 만나네요. 우연이 엄청 오래가네요.
계획한 여행지가 겹쳐서인지 자주 보게 되네요. 과연 1시간 내로 다시 만나게 될까요?
말조차
우와, 민츠광장도 예쁘네.
여기가 민츠광장인가? 아, 길 찾아오기 힘드네.
어, 저기요. 또 만났네요.
어? 안녕하세요.
우리 내기한 거 기억하고 있죠? 이제 같이 다닐까요?
어...
아, 오해하진 마세요. 저 여기 학생이에요. 학생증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같이 다녀요, 우리.
여기 다음엔 어디 갈 계획이에요? 전 유람선 타러 갈 건데.
어? 저도요. 잠시만요. 길 검색 좀 해보고.
에이, 이래서 언제 여행 다녀요? 가요. 저 길 알아요.
와, 결국 또 만났네요. 유람선 타는 것도 굳이 같이 안 다녔어도 거기서 만나겠는데요?
그러게요. 왜 저한텐 이런 우연이 없었을까요?
근데 정말 저 일부러 따라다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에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름이 뭐예요?
그건 내일 만나면 가르쳐 줄게요.
그럼 우리 내일도 우연히 만날까요?
네, 잘 찾아보세요.
여행 2일차니까 티틀리스 산으로 오는 거 맞겠지? 근데 왜 안 오지?
어? 여자가 9시까지 오는 거라고 어떻게 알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사실 처음에 주었던 그 종이가 여자가 떨어뜨린 여행 일정표라고 하네요.
아, 이게 다 여자 여행 일정이었군요. 그럼 이거 스토킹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여자는 왜 오지 않는 걸까요?
여자는 약을 먹어야 하는데 여행 첫날 밤에 약을 먹지 못하였다고 해요. 안타깝게도 쓰러져 버려서 다음날 예정대로 티틀리스 산으로 못 가게 되었죠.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안타깝네요. 뮤직비디오 노래도 소개해주세요.
네, 이번 노래는 솔로로도 큰 사랑을 받은 규현 씨의 밀리언 조각입니다.
우리 규현 씨의 다음 컴백도 기대해봐요.
뮤직비디오의 스토리를 같이 들어보았는데요. 오늘 곡은 잘 들었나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스토리로 찾아올게요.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중국원 이창빈이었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